또 만났어. 오케이, 오케이.
상대는 우석.
명예롭게 싸우리라.
가즈모단을 위하여.
그 다음을 모르는 게 아니라, 아, 내가 대사가 기억이 안 나요. 대사가 기억이 안 나요, 대사가.
반갑네.
안녕하신가.
그죠? 아, 대사가 기억이 안 나. 영어는 아는데 대사가 잠깐 기억이 안 났어요. 아시죠? 단검을 아까 봤으니까 도끼를 좀 아껴주는 플레이를 해놓을까요? 이러면은 은근히 어? 도끼 없네? 이러고 단검 딱 낸다니까? 아, 극혐이야 진짜. 좋아.
맞추면 갑옷입니다.
지능검 유도합니다. 근데 지능검을 가는 게 맞을까? 상대방 톱니망치에다가 병력 소집도 두 개나 쓰는데 그런 거 갈면 드로우 되게 많이 볼 수 있긴 한데, 아, 그래도 지능검 가는 게 맞겠죠.
I'm 데스윙 동결자 of 만물 I'm 바로 대격변
박물관으로
<laughs>
데스.
오, 되게 가벼운 덱인데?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저게 뭐야 진짜. 부끄럽다. 만물 is mine.
영웅이여,
와, 이거 투라트 먼저 나온 건 되게 좋네. 아, 까다롭겠는데요 이제부터.
맞추면 갑옷입니다.
투라트 나온 게 좀 빨라가지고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러면 템포를 좀 빨리 잡아야 돼. 상대방이 지금 드로우를 한 장도 못했으니까. 미드기사의 약점이 드로우가 없다는 점이잖아. 오, 여기서 신성화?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굉장히 과감한데요?
근데 나도 지금 드로우가 없다는 게 문제점이야. 지금 수행사제가 한 장도 안 나오고 격돌, 방막 이게 안 나와. 지금 나와야 돼. 18장 중에 스타시커라도 지금 미리 나와서 그럼 빨리 플레이를 하던가 해야 되는데, 아, 이 정도로는 병참 쓰면 난투 쓸 겁니다. 저는 어디서 병참도 안 쓰는데 난투를 유도해?
이건
어? 장사 하루 이틀 하나. 이거 백날 다 풀어봤자 전 교환 안 할 겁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복수를 쓰면 썼지.
망치 맛을 보여주지.
복수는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복수까지 콜. 도끼를 아끼고 딜은 굳이 넣을 필요 없을 것 같고 지금 핸드론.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단검, 뾱뾱이 두 발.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저게 뭘까? 병력 소집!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아, 이거 난투 써야겠는데. 아, 근데 여기서 난투 쓰면 진짜 힘든데. 아, 어쩔 수 없어. 써야 돼. 알도로 없는 건 알았고 되게 쓰겠습니다. 두 장 남았어, 두 장. 병참이 있으면은 얘도 잡는 게 맞긴 하겠지만 일단은 없다고 좀 생각을 할게요. 있을 것 같기도 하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근데 없네, 다행이다. 병참 없고. 병참도 한 장밖에 못 봤거든 내가. 수행사제 좋아요.
영웅이여,
이러면 수행사제 2드로 각.
걸 환영.
병참 없는 거 확인했고, 이것만 병참 아니면 된다. 설마 병참이 있는데 한 턴 참았다고? 5마리 만들라고? 그거면 인정. 이 세 장 중에 병참이 있어서 5마리 만들라고 한 거면 인정인데 갓드로는 내가 용서 못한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그럼 2드로는 보죠. 여기서 투라트에 다 때려박아? 그래 봤자 어차피, 그래 어차피 2드론 줘야 돼 너 나한테. 수행사제 한 장도 좋고요. 도끼. 빨리 스타시커가 좀 나와줘야 되거든?
망치 맛을 보여.
간지나게 죽발 껴놓습니다. 불안병참. 아니, 나는 압박을 할 필요가 없어. 어차피 상대방은 draw가 없어. 그러니까 신의 축복 말고는 없으니까 나는 이거 수행사제로 두 장씩 다 받고 괜찮아요. 빨리 스타시커를 좀 찾아주는 게 중요하고, 이거 찍고 나에서 써야겠네. 오케이.
이 맛을 보여주지.
사냥꾼 도착 완료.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아직 데스윙, 난투 한 장씩 남았고 그롬도 있고. 아, 나비 hi. 야, 이걸 정리를 다 해요.
아,
병참이 아직도 안 나왔나봐. 병참 한 장이야 이거. 거미도 이렇게 쓰면은 병참을 두 장씩 쓸 수가 없어.
제가 막아드리죠.
야, nice to meet you. 야, long time no see.
빛의 신념을 바치고
힝공 힝힝 힝공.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압박 플레이 들어간다 여기서부터. 자, 보세요. 강타를 여기다 쓰고 간지나게 갈아 껴주고
충격에 대비하세요.
압박 플레이. 어? 체력 6 남으셨어요. 오케이, 고철더미. 뭐 여기까지도 예상했어요. 예. 울다만을 웬만하면 안 쓸 거란 말이야. 그지?
Hey 나비, do you know 강남 스타일?
<laughs> 따효니 영어 많이, 영어 과외 하시려면 저도 고려해주세요. <laughs> 야, 진짜 영어 가르쳐주려고요 저? 여러분들?
음.
<laughs> 내가 하란 말 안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하란 말 안 했어요.
내려주십시오.
아직 모르는 게 지금 거의 다 왔거든요?
I am sorry NaviOOT, his English skill is terrible, awful, please ignore it.
I'm sorry, NaviOOT. His English is so terrible. Please ignore it. 왜 ignore하라 그래? Not ignore, please. 우리의 비밀을 파헤치려 하다니. 집 가실 준비 되셨어요? Reporting the duty. It state hammer! 이 때릴 때 이러지 않을까? 망치 맛을 보여주지니까.
승리는 자네 것일세.
I 보여주다. Look. I look hammer taste. I look hammer taste. I look hammer tasty. 아, 오케이. Hammer time. 아, it's hammer time. 오케이. 아, let me show you hammer taste. Let me show you hammer taste.
말퓨리온! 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
가즈모단을 위하여.
아, 영어 재밌다, 얘들아. 여러분들한테 영어 배우니까 되게 재밌네요. 방송도 하고 하스도 하고 영어도 배우고.
반갑네.
아, 까마귀 뭔데? 어!
안녕하시.
야, 이 까마귀 많이 보여요. 어! 땅까마귀. 되게 빨리 집었거든? 무섭다. 이러면 망령은 안 쓸 텐데, 만약에 내 덱이라면. 낙스라마스 쓰지 않으니까 동전을 쓰고 스타시커를 미리 나가 놓으면은 벌먹기가 나왔을 때 도끼와 스타시커로 정리를 가능하거든요.
유물을 가져오셨나요?
그래서 동전을 쓰겠습니다, 여기서는.
까마귀로 까마귀 안 뽑았어요. 물론 그 도감일 수도 있지만 봤어요? 벌목기를 잡기 위해 동전 스타시커를 한다. 얼마나 깔끔해요. 아!
우리 따 하스 망하면 졸업하고 국제 변호사 해도 되겠네 물결표.
이 땅을 지켜야 하오.
아, 열받네. 아, 이러면 진짜 이거 7코 무조건 있단 말이야. 5코를 이렇게 쉬면 무조건 타우리산도 없어? 야, 이거 뭐냐? 까마귀 상으로 뭐 가져갔니? 어? 이러면은 7코 플레이 못하죠? 아, 3질 손해인 거 아는데 지금 템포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돼? 어떻게 그래? 오케이, 지고정! 이것까진 예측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사 방밀을 하거나 방막 방밀 여전사를 하거나 뭐 아무튼 그런 거 하면 되는 건데, 지금은 하수인을 까는 게 좀 더 이득이다. 제가 막아드리죠. My shield for my! 그런 거죠. 제가 막아드리죠. My shield for my. 내가 나를 막겠다. 천벌 잡고 휘둘 어빌. 좋아 좋아.
제가 막아드리죠.
버텨. 다음 턴에 박사부 모빌, 그로 모빌, 나이사 빼주고 돌먹기 노데브.
충격에 대비하세요.
찬찬히 합시다. 찬찬히. 급할 필요 없어요. 급한 거는 드루이드야. 내가 방어도 쌓이면 쌓일수록 저쪽만 힘들어. 급소.
시발 부끄러움은 왜 우리 몫이냐.
아, 나이사 빼는 설계까지 완벽하다 진짜.
지금 킬가기를 하셨어요? 저도 아는데
나의 패배를.
내 턴 안 왔잖아.